안녕 얘들아. 아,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진짜 기분이 좋은 날인데, 왜냐면 믿기지 않겠지만 진짜 내가 옛날부터 엄청나게 좋아하고 뭐 모두가 좋아하는 우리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진짜 랩스타 창모 형이 연락을 주셔가지고 연락이 왔어. 이제 형이 단독 콘서트 준비한다 그래가지고 연락이 와가지고 잘 보고 계신다고, 형 군대에 가 계신 동안에 뭐 우리 한국 힙합 씬을 위해서 조금 열심히 좀 해준 것 같아서 단독 콘서트에 좀 초대를 하시고 싶다 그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진짜로 믿기지 않겠지만 실화입니다. 그래서 진짜 형 원래도 엄청 좋아했었지만 이런 날이 오는구나 나한테도. 그래서 이제 혼자 가긴 좀 뭐하고 해서 나랑 친한 정란이 정란이 데리고 같이 오늘 좀 콘서트를 구경하는 그런 브이로그가 될 거고, 오늘 오프닝 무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다들 알다시피 코르캐쉬 형이 아마 오프닝 무대를 서줄 거야. 그리고 시카, 우리 영식이라는 내 동생도 이제 거기서 같이 형이랑 무대를 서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디야 카페에 있다 그래가지고 정란이 좀 늦게 온다 그래서 한번 그런 걸 좀 담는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. 가능하다면 형을 만나서 인터뷰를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제 이게 머리 딴 영상이 먼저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팔로우를 했습니다. 네, 브레이즈를 땄고 처음으로 감아봤는데 벌써 조금 살짝 부시시해진 게 보이나? 어쨌든 오늘 좀 전체적으로 좀 하얀 룩에다가 이거 바지는 뭐 새로 받은 건데 신호랑 했던 거랑 그다음에 준이한테 샀던 조던 사 구아바까지 해서 이거 착장을 오늘 좀 특이하게 입고 와봤습니다. 옆에는 저희 한형 계십니다. 한형.
안녕하세요.
갤러티드.
탤런티드 한정훈입니다. 뭐 이런저런 일 하고 있습니다.
네, 원래는 내일 제 사진을 또 찍어주기로 하셨는데 형이 오늘 또 이렇게 만나게 돼가지고 <laughs> 공연 전까지 시간 남는데 네.
어차피 또 시간대도 우리가 원래 찍으려고 했던.
네, 자기소개를 좀 해주세요. 머리가 바뀌어서 누군지 못 알아볼 뻔했어요.
안녕하세요. 저 히어로인 시티라고 하는 사람입니다.
어떤 연유로 여기까지 오신 거죠?
오늘 이제 창모님 콘서트 어떻게 이렇게 저렇게 초대받아서 보러 가는데 다 팬이어가지고.
이렇게 밑에서 보니까 이렇게 존나 귀엽다 <laughs> 비주얼이.
캐시.
기분 어떠십니까? 네.
너무 설레고 솔직히 창모하면은 위대한 아티스트잖아. 한국에서 래퍼들한테 리스펙이랑 리스펙 다 받고 있고 대중들도 다 너무 사랑하는 아티스트고 그런 아티스트가 불러줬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영광적이고 이 기운을 좀 받아갈 생각이야.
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랩스타죠. 네. 네. 그 요새 형 또 개인적인 생각인데 위에 선배님들이 많은 샤롯을 받고 있어요. 형도 뭐 체감하시겠지만 부름도 많이 받고. 음. 어떠신 것 같아요? 이제 형의 날이 점점 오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좀 드십니까?
오고 있는데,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느껴지는데 뭔가 이 씬 자체가 약간 애다 보니까 그게 좀 아쉬워서. 근데 나는 너무 좋고 내가 뭔가를 좀 해낼 거라고 나는 생각하고 있어. 이게 엄청 큰 건 아니더라도 작은 흐름을 만들지 않을까.
오늘은 뭐 형한테 드릴 선물 있습니다. 여기 네 개 중에서 전자담배인데 하나 고르시면 돼요. 일단은 뭐 기본 라인 중에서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게 좀 제가 받은 건데, 예, 이런 식으로 해서 따로 이렇게 뭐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해서 아티스트 콜라보도 할 수도 있고, 예, 해서 여기 스포티파이 이거 스캔하면은 좀 들어가집니다.
셀프니까. 존나 예쁘다.
예.
어, 너무 예쁘네요.
그래서 형한테 좀 드리고 싶었고 잘 볼게요. 너도 일단 먼저 고르고.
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.
이게 제일 많이 나가는 거.
이게 협찬 받은 거예요?
협찬 받은 건데 shout out VAPETAPE. 예, 협찬 그 이상의 어떤 좀 좋은 씬 무브먼트를 좀 일으킬 수 있을 것 같아서 아까 보니까 리허설을 뭐 이렇게 스토리에 이렇게 올렸는데 오늘 캐시 형이랑 같이 이제 오픈 무대를 하는 건지.
베이프. 네. 이제 코르캐쉬 형이 창모 형의 부름을 받아서 오프닝 무대를 하게 됐는데 캐시 형의 가사를 전부 다 꿰차고 있기 때문에 같이 출동하고 이제 무대 위에서 산화하기로 했어요. 제가 원래 또 창모 형을 엄청 좋아하는 걸 캐시 형이랑 워낙 친하니까 알고 있었는데 형이 이제 진짜 당연하다는 듯이 나 이제 창모 형이 나 게스트로 초대했다.
음.
같이 올라가야 될 거 아니냐. 그래서
음. 캐시 형이 또 이렇게 동생들 또 챙겨줍니다.
말이 안 돼.
진짜로 이거 보여주는 거거든. 이거거든.
아 근데 재불이 형이 진짜 이제는 안 가는 데가 없는 것 같아요. 나 오늘도 오는지도 몰라서 아까 디엠 와가지고 이따 보자 이러길래 뭐 홍대에서 만나자는 건가 이랬는데 이 형은 진짜 이제.
아니 뭐 나도 너무 감사하지. 자, 감사하고 <laughs> 축복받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인호도 자 어떤 거 고르실 건가요?
아, 저는 이걸로.
골라주세요.
VAPETAPE, I love you.
익숙한 걸 좀.
Shout out to ASDF.
우리 포스트 말론 에디션입니다. 한번 카메라에 보여주세요.
와.
이렇게. 류정란이 거금을 받고 광고를 진행했던.
아, 거금이라뇨. 버블껌 맛인데? 여기서 피면 안 되죠. 실내면 안 되죠.
논란 생기겠지 그래도?
그럼 형이 한번.
밥 먹으러 갔다 오자 일단.
아, 그럴까요? 아, 까비? 나 <laughs> 초대 받았지. 창모 형하고 나 친동생인데 내가 창정란인데 그 몰래 오는 거 <laughs> 방법 알고 싶으면 연락하고. <laughs> 아, 그, 일단 와봐. 알려줄게.
진짜 와.
진짜 돼요?
진짜 되겠지?
아, 근데 왜 저한테 떠넘겨요?
아니.
진짜 되겠지? 이러면 몸 괜찮아? 좀 쉬어 집에서.
<laughs> 하영 씨가 하는 족발보쌈에 가보자 우리. 스근하게 한 그릇 하고.
매콤 비빔 막국수 중짜도 하나 주세요. 고마워요. 택시비 딱 뜨는 거 보고 고민 개되던데요.
돈도 잘 벌면서 왜 그래?
형처럼.
줄루님한테 연락 왔다.
와, 누구요?
<laughs>
아, 아, 광고주님. 왜 빼고 먹어요?
그 끼고 못 먹겠는데? 너 끼고 먹어봤어?
아, 그래요? 아, 먹어봤죠. 예.
어때? 존나 아프지 않아?
그 쇠, 쇠맛 나고 아파요. 예.
네가 존나 아프지 않아?
전 껴있는 것만 해도 안 맞는 사람인 것 같아요. 껴있기만 해도 엄청 불편하거든요.
뭘 씌우고 하면 안 좋긴 해.
음. 왜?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뭘 씌우면 좀 촉감이 다 항상 별로야.
음.
그냥 뭐 답답하잖아, 막.
맞아요.
어, 안 답답한 게 좋지.
근데 끼고 있는 게 안전하긴 하죠.
그렇지.
근데 이를 보호할 수 있으니까.
그러니까.
형, 근데 왜 빼, 빼고 먹어요, 근데?
아, 나는 빼고 먹는 게 좋아.
와, 그럴 수 있지. 헐. 어, 말도 안 된다.
아이고, 이렇게.
이게 서비스라고? 와, 이게 서비스라면 여기 shout out 하영족발. 여러분들 여기 시간 나시면 찾아서 오십시오.
하영 씨들이 착해.
음.
맛이 어떻습니까?
막국수를 많이 먹었거든요?
처음 먹어먹나?
네.
와, 이거 안, 안 돼, 이거. 계속 나 무한반복하고 있고. 메비우스의 띠인가?
양 개 많은데요, 이거?
거의 뭐 도라에몽 주머니라 볼 수 있지.
제가 이거 깨 위치를 보고 있는데 그대로예요.
너 타투 또 했냐, 손에?
요즘 많이 듣거든요? 아, 거의 이 년째 안 하고 있는데 또 했냐는 얘기 요즘 들어 많이 들어요.
분명 손 맨들맨들했는데 뭐지?
음. 근데 반대쪽으로 맨들맨들 해가지고 요즘 들어 많이 들어요.
아, 요즘 들어.
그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제가 저 완전 찐팬이 있거든요. 저를 완전 모든 걸 아는 사람. 제가 셀카를 이렇게 올렸는데 그분이 오, 코피어싱 했어요? 이렇게 뭐 하는 거예요. 내가 와, 나 이 년 됐는데 이러고.
<laughs> 존나 오래됐잖아.
사람들이 이제 그 정도로 자세히 보지 않는 거죠. 감사합니다.
이야.
Oh my god. 와, 보쌈김치. 감사합니다.
이야. 사골 국물 그냥.
와, 보쌈김치.
와, 이거 나 질 수 없지. 나 절대 질 수 없어.
저거
우와.
이렇게 하고 이거
막국수, 사골 국물, 사골 국물, 김치, 보쌈, 그 다음에 요거 뭐, 뭐 불족발, 류정란.
쌈장, 그 젓갈, 그리고 이거 칠리, 그리고 물, 그리고 남궁재불.
저번에 일본 갔을 때도 류지 형 보고 갔어요.
아,
아, 예. 어, 미치겠어요.
사진.
어.
우리 옆에 우산이 있습니다, 지금. 저기, 저기, 저기. 아, 좀 꺼져.
네.
와.
내일도 오프닝을 코르캐쉬님이 하는 거야? 내일은 왈리. 아, 내일 왈리. 왈리 알지? 알지, 알지.
저 찍었어요.
찍었어?
네, 근데 절 찍었어요. 얼굴 개 지금 샤이보이 터비가 됐는데 지금 방금 인사를 했으면 지금 말이.
아, 나한테, 나한테. 나한테.
와, 손에서 보쌈. Shout out 창모, 창모 쿠키몬타, 스윙스, 뭐 씨케이, 뭐 많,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현 시점에서 원탑은 창모라 생각합니다.
어, 아. 창모 형 화이팅. 우리 무대 같이 올라갈까?
가야죠, 가야죠, 가야죠.
먼지 구렁텅이에서 구르던 우리 날마다 사라지는 젊음이 아까운 만큼 키스 한 번 더 하죠.
창모입니다. 이렇게 모여주시니까 아니 수건까지 달라요, 수건. 예. 너무 반갑네요, 여러분들. 저 오래 기다리시죠?
그래도 시간이 가긴 가요, 그쵸? 예. 이게 영원히 안 갈 것 같더라고요, 군대에서는. 근데 가긴 가고, 아까 대기실에도 제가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, 와, 내가 그 일 년 반을 어떻게 있었지? 대부분의 남성분들은 다 느끼실 거예요. 아시죠? 근데 어느새 그렇게 코로나를 겪고 군복무를 겪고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다시 서게 되었네요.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. 걸치고 오신 분들 푸추 사인서 으로도 왔는데 뭐 네 병으로 그냥 여러분만 그냥.
푸처 일리는 산즙.
좀 가볍게 이야기를 좀 하면은 콘서트를 저희가 지금 시청하고 왔는데요.
아, 그 아쉽게도 창모 형을 이제 직접적으로 봐서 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습니다.
맞습니다.
아, 형도 원체 좀 바빠 보이시고, 그리고 주변에 챙기셔야 될 동료분들이 너무 원체 많아서 그 사이를 비집고 안녕하세요 류정란입니다 하기가 조금 네 어려운 부분들이 좀 있었죠.
네. 맞아요. 아하. 와, 안녕하세요. 아하.
네.
네, 그죠, 그죠. 근데, 네.
안녕하세요 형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남궁재불입니다 딱 하기가 어려웠죠.
근데 어려웠죠, 어렵죠.
근데 일단 저희를 알아봐 주시고 아까 이렇게 악수를 딱 해주신 형한테 한번 감사하다고 말씀 감, 감사합니다.
네, 맞습니다. 아이고, 그러니까, 아이, 뭐야. 그 창모 형님, 저 그 이름을 진짜 바꿀 수 있을 정도로 그 구정란으로 바꾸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제가 조금 더 얘기하자면 저의 그 느낀 소감을 좀 얘기하자면, 저는 음악이 한 곡 나올 때마다 아우, 이거 히트곡을 벌써 쓰신다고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, 근데 또 다음 곡 나오는데 히트곡인데 또 창모님 노래, 히트곡인데 또 창모 히트.
그러니까 그거 있었지 진짜. 다 히트곡이야.
그래서 저는 느꼈습니다. 이 창모님이 정말 뭐 대단한 아티스트인 건 알지만 와, 새삼 다시 느끼면서 이 정도의 대단한 아티스트였구나 라는 걸 한 번 더 느꼈습니다.
진짜 대단하다.
구공재불님께서는 네.
저 같은 경우에는 라이브가 확실히 넘사다.
넘사죠. 말도 안 되지.
개쌉 넘사고, 래퍼들이 말투를 굴리는 거 솔직히 조금 오글거릴 때도 있잖아요.
말도 안 되죠. 와, 많이 그렇죠.
근데 창모 형이 하면 그냥 설득돼. 저게 멋있는 거다.
어허. 그죠.
예, 기쁨이 더 많았던 공연인 것 같습니다 진짜로.
네. 그 아쉬운 점을 그래도 한 개씩만 얘기해볼까요, 저희?
찐 아쉬움 없.
찐 아쉬움.
쳤다고 할 수 있어.
<laughs> 와, 이 사람 솔직하지 않네.
아니, 아 진짜 진짜로?
아, 왜냐면 좋은 것만 얘기하는 것도 사실 좋은 컨텐츠가 될 수 있지만 뭔가의 피드백이라던가 자기 생각을 얘기하는 거는 뭐 표현의 자유니까.
안에 공연장 내부가 후반부 갈수록 너무 더워지더라고.
네, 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형은 사실 뭐 피드백이 드릴 게 하나도 없고 진짜 찐으로.
네. 하나도 없고. 와, 저는 아쉬운 점은 너무 완벽했다.
너는?